네, 안녕하세요. 무악입니다. 저희 팀에 탱커 두 분 계시고요.
펜과 수첩은 필수야.
상대팀에도 네, 에바님 계시네요.
펜과 수첩은 매트리 필수야.
마틴님도 계시고.
얕보지 말라고.
이것만 먹고 빨리 가서 towering 합시다.
읽어볼까? 매트리스 실내. 얕보지 말라고. 비켜봐. 읽어볼까? 실내. 비켜봐.
네, 타워는 부셨고요.
펜과 수첩은 필수야. 매트리스. 읽어볼까? 실내. 아하, 이러면 안 되지. 들어가.
둘이 같이 잡았다.
안 돼.
아하. 이거는 막았고, 네.
들어가. 비켜봐.
순간 마우스가 안 돌아가가지고.
펜과 수첩은 필수야.
실례. 들어가. 읽어볼까?
같이 일해보겠나?
약 보지 말라고. 읽어볼까?
네, 이거 잡고 갑시다.
부족해.
읽어볼까? 들어가. 펜과 수첩은 필수야.
티엔님도 잘 빼셨고요.
실례. 협조 감사. 매트리죠.
두 명 겹쳤죠 지금? 아, 네. 아, 이거 아깝다. 궁이 조금만 더 미리 그거 됐었더라면. 아, 저거 한 대인데. 방금 상대팀 탱커 두 분이 겹쳐 있었었죠? 그런 상황이 나오면은 안 돼요. 원래는 상대팀은 탱커 두 명이 겹쳐서 같이 맞게 되면은 그 한타는 거의 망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웬만해서는. 아이고, 왜 올라갔다 내려와. <clears throat> 이 틈에 성장해 주십시다.
실례. 약 보지 말라고.
아니면 저쪽도 towering 하니까 우리도 마타워링 하는 거 나쁘지 않죠. Trooper 위치도 우리 쪽에 가깝고.
읽어볼까?
비켜봐. 펜과 수첩은 읽어볼까?
아이고!
비켜봐.
잡았고.
매트리죠. 읽어볼까? 펜과 수첩은 필수야.
저거 물려간다. 아, Y존에서 싸우는 거 정말 힘든데.
매트리죠. 안 돼.
데려가주지. 이거 죽겠죠? <clears throat>
매트리죠. 읽어볼까? 비켜봐. 얕보지 말라고.
그 클리브를 하다 보면은 그런 각이 보일 때가 있어요. 아, 이거는 궁을 켜도 되겠다.
들어가.
아, 이거는 궁을 키면 안 되겠다. 그냥 빼야겠다. 그거를 어느 정도 감을 익혀주다 보면은 한타에서도 좀 유리하게 클리브라는 캐릭터를 들고 가져갈 수 있겠죠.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읽어볼까?
아, 근데 여기까지 가지고 오면은 돌아가지 않을라나? 아닌가?
들어가.
아하! 아, 이거 뺄 수 있나? 일단 이거는 먹혔는데
실례. 매트리죠.
구태여 안 들어갈게요.
읽어볼까?
까불지 말지. 비켜봐. 펜과 수첩은 필수야. 매트리죠. 읽어볼까?
성장할 수 있을 때 빠르게 성장합시다.
실례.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펜과 수첩은 필수야.
읽혔네요.
매트리죠. 비켜봐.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너 데려가 주지. 두려워?
네, 잘랐고요. 잡았고요. 네, 잡았고요.
실례. 매트리죠. 까불지 말지. 읽어볼까?
Trooper 먹으면 되겠죠.
사진 좀 찍을게요.
무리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지금.
펜과 수첩은 필수야. 약 보지 말라. 비켜봐.
먹었고,
들어가. 실례.
내가 먼저 보여주지.
약 보지 말라고.
클리브는 틈틈이 성장하면서 이제 팀하고 같이 몰려다녀야 하기 때문에 여유가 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호자는 이제 반대로 갔고,
들어가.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어허, 이거 보였나? 아, 보였나 보다. 이게 넘어오는 거를 바로 그렇게 잡아버리네. 급할 필요 없다고 제가 그랬는데 제가 급하게 들어갔네요. <clears throat>
여기서 나가야겠어.
하랑님 저거 살 수 있나?
비켜봐.
지금 궁은 없을 거고 저쪽에 침묵 시간 좀 길긴 할 것 같긴 한데 잡았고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팀 탱커분들하고 원딜분들도 다 너무 잘해주셔서 어렵지 않게 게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아이고, 이건 마감 시간에 맞출 수 있을까?